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메디아나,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 자, 메디아나가 어제는 셀바스 에이아이가 지분을 인수를 함으로써, 자, 앞으로 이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을 시킨 의료기기 시장에 진출을 할 것이다 라는 이슈와 함께 주가가 굉장히 많이 급등해 나왔었죠. 자, 무려 어제 주가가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자, 오늘 갑자기 이렇게 마이너스 한 십육 퍼센트 정도의 급락이 나오니까 많은 주주님들께서 좀 놀라셨을 것 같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메디아나라는 종목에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했냐면, 자, 제가 어제 이 제가 항상 영상을 올리고 있는 노빠꾸 주식에서 이 메디아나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 당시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었냐, 자, 이 지금 메디아나의 주가의 움직임은요, 이제서야 요 앞에 있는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이 나온 거기 때문에, 자, 여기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끝내고 어느 정도 한 번쯤 눌림목을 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은, 자, 이렇게 한 번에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물량을 매집을 하는 이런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자, 앞에 있는 전고점을 뛰어넘을 때 여기서 주가를 바로 끌어올리지 않습니다. 왜냐? 자, 지금 여기서 주가를 바로 끌어올리게 돼버리면은 보세요. 자, 요 앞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우선은 매도 물량을 엄청나게 지금 쏟아낼 거예요. 왜? 지금 본전에 팔기 위해서. 자, 그리고 이 앞에 구간, 이 저점에서 매수를 했던 사람들이라면은 지금 이 구간에서 모두 다 수익 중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물량을 매도하려고 하고 있는 이러한 모멘텀이, 아, 이러한 지금 심리가 엄청나게 강해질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자, 여기서 세력들이 주가를 더 추가적으로 쫙 끌어올리게 돼버려요. 그러면 순간적으로 여기에 있었던 사람들이 더 큰 수익을 보고 더 비싼 가격에 물량을 매도를 하고요. 그리고 이 저점에서 매수를 했던 이 개인 투자자들이 당연히 어떻게 하겠습니까? 야, 내가 오늘 더 수익 나네 이러면서 더 비싼 가격에 물량을 매도를 해버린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 앞에는 전고점까지 주가를 끌어올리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또 비싼 가격에 매물대가 많이 쏟아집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돈을 최대한 안 쓰면서 물량을 매집을 하는 방법은요, 자, 어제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렸다가 오늘 이렇게 쫙 급락을 시켜버리게 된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야, 내가 여기서 빨리 안 팔았으니까 내가 지금 손실 보는구나 하면서 순간적으로 엄청난 매도 물량이 쏟아지고요. 그리고 이 저점에서 매수했다가 지금 어, 수익을 보고 있던 사람들이 계좌에 막 플러스 사십 퍼센트 찍혀있다가 갑자기 하루 만에 플러스 이십 퍼센트로 줄어버려. 그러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이십 퍼센트를 손실을 봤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물량을 많이 매도를 합니다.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의 심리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메디아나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 또한 지금 여기서 주가를 바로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 한 차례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그 다음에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이 정도에 나와주는 이런 주가의 급락 크게 걱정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게다가 지금 메디아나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어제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오늘 하락이 나와주는 이럴 때 거래량을 비교를 해보면 오늘 나와주는 거래량은 너무나도 적다라는 게 지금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오늘 만약에 세력들이 물량을 모두 다 털고 나가는 거였다면은 어제 나왔던 거래량보다 한 세 배 정도는 되는 이런 거래량이 나왔어야지만 오늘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가는 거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거래량이 요만큼밖에 나오지 않았다는 건 뭐예요? 어제 물량을 매집을 해놨던 세력들의 이 매집 물량보다 적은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고, 그 말인즉슨 오늘 개인들의 물량만 매도세로 계속해서 튀어나오고 있다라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라는 말은 지금 이 메디아나라는 종목은 우선 여기서 개인들의 물량 털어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N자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는 주가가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있을 때 여러분들 놀라시는 게 아니고, 아, 그럼 내가 오히려 이 다음 저점에서 어디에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해야 되겠구나 라는 거를 지금은 생각을 하실 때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메디아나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메디아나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메디아나를 이 다음에 나와주는 눌림목에서 어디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하는 정확한 이 눌림목 매수 타점과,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신 다음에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끌고 가셔야 되는지 이러한 대응 방법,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주가는 분명히 다시 상승이 나올 거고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지금 메디아나라는 종목에 막 급락이 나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그냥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만 하셔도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럼 나도 메디아나에 대한 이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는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메디아나, 자, 메디아나라고 딱 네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메디아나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메디아나에 대한 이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메디아나에 대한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요즘 시장 너무나도 어려워요. 그쵸? 뭐 변동성이 너무나도 심해지면서 뭐 하루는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막 주가가 올랐다가 갑자기 또 하루는 바이오 관련주들의 주가가 올라왔다가 뭐 또 하루는 뭐 게임주의 이런 주가가 막 올라왔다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계속해서 움직이는, 즉 수급이 너무나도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이러한 순환매 장세가 좀 펼쳐지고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상 이러한 장세가 펼쳐지면 펼쳐질수록 일반적으로 투자를 하고 계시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사실상 이런 매매가 너무나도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아니, 내가 회사 나가서 일해야 되고 뭐 그래야 되는데 언제 주식시장 하루 종일 쳐다봐요. 이게 하루 종일 주식시장을 쳐다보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움직이는 이런 걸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포착을 하셔야 되는 건데 사실상 이런 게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아침마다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제가 십일월 이십일일 오늘은 위니아 에이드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제가 매일 아침마다 뭐 십칠일 금요일, 지금 이십일 월요일, 이십일일 화요일 이렇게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죠. 자, 보시면은 오늘 아침에도 저에게 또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주셔서요. 제가 이렇게 위니아 에이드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어, 그러면은 위니아 에이드가 오늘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텐데, 자, 보시면은 위니아 에이드 오늘 마이너스 영 점 구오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상한가로 마무리를 해주는, 자, 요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즉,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여러분들이 먼저부터 파악을 하시게 되면은 아침부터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다만, 자, 오늘 이 재방송을 처음 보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종목을 못 받아가신 분들이 계실 건데 괜찮아요. 자, 내일 저에게 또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또 이렇게 단타 종목 받아가실 수 있도록 문자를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그럼 나도 십일월 한 달 동안에 아침마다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서 정말 결과적으로 계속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아침마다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자, 숫자 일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 이렇게 단타 칠 수 있는 종목을 다 꾸준하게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단타 종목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아침마다 크게 수익도 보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꾸준하게 늘려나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사실 이렇게 단타 종목을 찾아내는 것보다도 우리가 조금 시간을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대시세 종목에 조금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그럼 이천이십사 년에 대시세 종목을 우리가 좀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요. 자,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굉장히 크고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할 때 최소 이 년 이상 매집을 하는데 그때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이런 종목을 우리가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종목 뭐 있습니까? 당연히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이십이 년 한 해 그리고 이십삼 년까지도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이미 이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보시면 이십이 년 팔월 일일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자, 구천팔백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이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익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지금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세력들이 최소 이 년 이상 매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금양은 세력들이 무려 육 년 동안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렇게 한번 상승을 하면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금 금양이라는 종목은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칠백 퍼센트나 되는 이런 상승세를 보여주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에 어떤 종목에서 대시세를 찾아봐야 될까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거에 대한 이슈는 바로 뭐가 있다? 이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총선 출마 참모들과 비공개 오찬을 가졌고 뼈묻을 각오하라 라는 이런 뉴스, 즉 내년 사월에 있을 이 총선을 대비해서 이런 정치 테마주를 우리가 지금부터 슬슬 물량을 모아 나가야 된다. 자, 이런 정치 테마주들 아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올라가면은 최소 다섯 배 이상씩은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자, 그 종목으로는 제가 요 종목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에 이십일 년도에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를 딱 출발시키기 전에 좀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러한 구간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즉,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물량을 잘 모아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럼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어렵게 찾아놓은 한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